양준혁 선수입니다.
좌익수 양준혁.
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됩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
육 포수 이만수.
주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초구, 초구를 때렸습니다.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홈에서 승부!
팔 번 타자 중견수 최익성.
타석의 팔 번 타자 최익성 선수입니다. 주자 일, 삼 루, 투아웃, 주자는 일, 삼 루입니다. 이 구째 높게 뜬 타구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 팔 회.
팔 회.